Hello everyone! 우리 친구들을 영어 킹, 문법 킹, grammar king으로 만들어줄 니콜 선생님이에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be동사의 과거형 함께 배워볼게요. be동사는 우리 의미가 보통 두 가지죠. 무엇 무엇이다, 어디 어디에 있다 이런 건데요. 이거를 뭐뭐이었다, 뭐뭐였다, 또 어디 어디에 있었다 이렇게 과거로 나타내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현재, 지금이에요. I am happy now. 나 지금 행복해. 이건 현재죠. 그런데 나는 어제는 슬펐어. 어제의 나의 상태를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I was sad yesterday. 오늘은 I am인데요. 어제, 과거는 I was예요. 아, 과거라고 할 때는 말이 이 be동사가 바뀌는구나. 이거 친구들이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was나 were를 주어에 따라서 다르게 바꿔 쓰면 되고요. 이때는 뭐뭐이었다, 뭐뭐 하였다, 어디 어디에 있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be동사의 뜻을 과거로 옮겨주면 돼요. 근데 친구들 과거라고 해서 막 옛날 옛날 이런 과거 아닌 거 알죠? 지금보다 1초 전도 과거고 뭐 10분 전, 어제, 지금보다 시간적으로 먼저 일어난 거는 우리가 다 과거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이런 과거형으로 우리가 문장을 나타낼 때 이런 시간 표현들을 보통 같이 써줘요. 우리 조금 전 페이지에서도 I was sad yesterday 라는 말 썼죠. 나는 슬펐어. 언제요? Yesterday. 이렇게 시간적인 표현 같이 쓸 수 있다. Yesterday, 어제라는 뜻이죠. 과거고요. Last night. 이 말도 정말 많이 써요. 나 어제 뭐뭐 했어? 어젯밤에 뭐뭐 했어? 어젯밤이라고 해서 yesterday night 아니고요. Last가 바로 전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밤에 last night, 어젯밤에 이런 말도 우리 같이 쓸 수 있고요. Last year. Last year. 작년에, 지난해니까 작년에. 그다음에 뭐뭐 전에 이런 말도 해요. A week ago. 그쵸? 일주일 전에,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이렇게 ago라는 표현도 우리 친구들이 과거형 문장에서 많이 볼 수 있고요. Then, 그때, then 이런 표현도 우리 쓸 수 있어요. 또 2 months ago, 조금 전에 일주일 전에 한 것처럼 어느 어느 시간 전에라고 할 때 ago 써서 이 과거형, 과거의 때를 나타내는 시간적인 표현과 이런 과거형을 함께 쓴다. 자, be동사의 과거형은요. 우리가 현재형은 주어에 맞게 am, are, is 쓸 수 있어요. 근데 과거형은 주어에 맞게 was나 were로 바꿔 쓰고 의미는 뭐다, 뭐뭐였다, 하였다, 또는 어디 어디 있었다, 그리고 이런 시간적인 과거 시간의 표현과 함께 쓴다는 거 같이 체크.
자, 그럼 be동사의 과거형은 어떻게 우리가 쓸 수 있는지 한번 봐요. Be동사는 우리 현재형에서는 am, are, is를 써요. I am, you are, we are 뭐 이렇게 있고 he is, she is, it is 이렇게 주어에 맞게 am, are, is를 바꿔 쓴단 말이에요. 과거형에서는 어떻게 해요? Am이나 is는 was로 써주세요. Are는 were로 바꿔주세요 했네요. 즉, am, is의 과거형은 was이고 are의 과거형은 were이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이거를 잘 보면요, 친구들. Am은 I랑 같이 오죠. I am, 그쵸? Is는 he is, she is, it is. 3인칭 단수랑 같이 와요. 아, 주어가 하나면 또는 셀 수 없는 것이면 was겠구나. 여럿이거나 you, 너를 뜻할 때는 were이겠구나. 이것까지도 친구들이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으면 좋아요. 자, 이렇게요. I was. 나는 있었대요. In the room. 방에 있었다. 이 문장을 주어만 바꿨을 때 he was, she was, it was 같대요. 왜요? Am이랑 is는 was로 바꾸니까 he was in the room, she was in the room, it was in the room. 그런데 주어가 너거나 여럿일 때 you were, we were, they were in the room. 이렇게 주어가 너이거나 여럿일 때는 are의 과거형인 were를 써주면 되겠다. 주어가 단수 명사이면은 was를 쓰고 복수 명사이면 were를 써요. 한 번 더 말해줬어요. 왜요? 주어가 이런 대명사 아닐 수 있잖아요. 그냥 명사가 나왔을 때도 생각해 보면 돼요. The car. The car was expensive. 그 차는 비쌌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the car이라는 건 생각해 보면 대명사로 바꾸면 뭐예요? 그것. It이죠. It was. The car was expensive. 그런데 차가 여러 대네. The cars라고 말하고 싶어요. The cars는 차들, 그것들이죠. They네, 여럿이네. The cars were old. 아하. 대명사 아니고 명사로 나왔을 때는 단수일 때는 우리가 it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또는 he나 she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was를 쓰고 여럿일 때는 were로 과거형을 써주면 되겠다. 그래서 현재형과 다르게 과거형은 두 개, was나 were로 쓸 수 있다는 거 체크.